에이스 에이스 에 에 에 에 에이스 에이 에이 베스 에이스 김한미.
내가 책임질게. 나는 동물이 참 좋아. 집에서 동물을 기르면 매일 동물과 놀 수 있겠지? 어떤 동물을 기를까? 난 내 마음속에 쏙 드는 동물을 찾아 나섰어. 버스만한 코끼리가 코로 물을 쫙. 코끼리야, 우리 집에 갈래? 내가 잘 돌봐줄게. 기다란 코끼리 코가 흔들흔들. 좋아. 대신 내가 먹을 풀을 날마다 많이 많이 줘야 해. 알았어. 그건 내가 책임질게. 흔들흔들 코끼리 그네도 재미있고 시원한 코끼리 샤워도 즐거워. 하지만 먹이를 주는 건 너무 힘들어. 아무리 많이 갖다 줘도 코끼리는 금방 먹어치워. 어휴, 지쳐서 더는 못하겠어. 가시가 뾰족뾰족 고슴도치가 작은 발로 간질간질. 고슴도치야, 우리 집에 갈래? 내가 잘 돌봐줄게. 동그란 고슴도치 눈이 깜빡깜빡. 그래, 대신 날마다 가시를 비껴줘야 해. 백 번씩 말이야. 알았어, 그건 내가 책임질게. 자그마한 고슴도치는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동글 눈, 동글 코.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오지. 하지만 빗질할 때마다 너무 따가워. 따끔따끔 가시에 찔려서 손도 빨개졌어. 아야, 아파서 더는 못하겠어. 알록달록 비단뱀이 나무 위에 대롱대롱. 비단뱀아, 우리 집에 갈래? 내가 잘 돌봐줄게. 비단뱀 혀가 날름날름. 그럴게. 대신 나랑 하루에 한 번씩 물놀이를 해야 해. 알았어. 그건 내가 책임질게. 비단뱀은 재주도 참 많아. 더울 때는 나를 시원하게 해주지. 그런데 물놀이를, 물놀이 하는 걸 며칠 까먹었더니 비단뱀이 변기 안에 퐁당 들어가 있어. 아이, 더러워서 더는 못 놀겠어.
볼록볼록 혹이 멋진 낙타가 모래 위를 어슬렁어슬렁. 낙타야, 우리 집에 갈래? 내가 잘 돌봐줄게. 낙타 고개가 끄덕끄덕. 그래, 대신 아침마다 산책을 시켜줘. 알았어. 그건 내가 책임질게. 낙타는 타고 다닐 수도 있고 무거운 짐도 거뜬하게 옮겨주지. 하지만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낙타를 산책시키는 건 너무 피곤해. 아, 졸려서 더는 못하겠어. 더 마음에 드는 동물을 길러야겠어. 기린아, 사자야, 코뿔소야, 치타야, 우리 집에 갈래? 나는 동물들을 잔뜩 데리고 집에 돌아왔어. 그런데 집이 온통 엉망이지 뭐야. 이게 다 뭐야? 내가 소리치자 다들 날 째려봐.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맞아. 우리를 책임진다더니 내팽개쳐 두고 말이야. 동물들은 마구 화를 냈어. 이제 너랑 안 살 거야. 그래, 우리는 돌아갈래. 동물들은 모두 집을 나가버렸어. 나는 큰 소리로 사과했지. 얘들아, 미안해. 앞으로는 꼭 책임질게. 하지만 동물들은 돌아오지 않았어. 분홍새야, 내가 매일 먹이도 주고 놀아줄게. 이번에는 진짜 책임질게. 맡은 일을 끝까지 해봐요. 내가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려는 마음을 책임감이라고 해요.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책임을 다하는 습관을 들여보아요. 두근두근 발표회.
어, 아빠. 아, 근데 있잖아.
아빠,
나 어제 두근두근 발표회 그 노래하는 그 엄마한테 선물 주고 싶은 게 두근두근 발표인 줄 알았다?
아빠
아, 엄마한테 선물.
깔렸어.
이거 이거 올려놓을래.
노래하는 거니까.
어, 그래. 아, 그렇구나.
응.
엄마가 발표회 오는데 그 옷, 그거 말하는 거지? 맨날 청바지 입고 오고 그거?
어, 그거.
음, 그게 두근두근 발표인 줄 알아서 책 제목이?
응.
음, 그랬구나. 유나도 누워. 우리 나비도 눕고.
어떻게 하게?
음, 눈 감고.
응.
읽어주는 책 들으면서 자. 어떤 책이었나 한번 생각도 해보고 그림도 한번 생각해보고. 아이, 어떡해, 어떡해. 발표회가 아직 멀었는데도 민지는 벌써부터 가슴이 콩닥콩닥 뛰어요. 작년 발표회가 생각나서 그래요. 그때는 노랫말을 까맣게 잊어버려서 무대에서 엉엉 울다가 내려왔거든요. 연습을 많이 하면 괜찮을 거야. 오늘부터 열심히 연습해야지. 민지는 두 손을 맞잡고 거울 앞에 섰어요. 노래를 연습하던 민지는 금세, 하, 금세 한숨을 푹 쉬었어요. 또 노랫말을 까먹으면 어쩌지? 민지는 온종일 노래 연습을 했어요. 아침에 반짝 눈을 뜨자마, 뜨자마자 유치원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친구들과 점심을 먹을 때도 잠이 들 때까지도요. 발표회가 내일로 다가왔어요. 자신 있어! 날마다 연습했는걸? 그래도 자꾸 두근두근 떨렸어요. 아, 살려주세요! 꿈속에서 민지는 암탉이 되어 여우한테 이리저리 쫓겨다녔지요. 드디어 발표, 발표의 날이에요. 유치원 강당은 와글와글 북적북적. 친구들도 들떠서 종알종알 속닥속닥. 민지는 귀를 꼭 막고 노래 연습을 했어요. 콩콩 쿵쿵 심장 뛰는 소리가 천둥소리 같아요. 민지 차례가 점점 다가와요. 진땀이 삐질삐질 나요. 입이 바짝바짝 말라요. 민지야, 다음이 네 차례야. 잘할 수 있지? 민지는 달달달 떨리는 다리로 무대에 나갔어요. 인사까지는 잘했어요. 곧 피아노 반주가 시작되었지요. 그런데 어쩌면 좋아요. 민지는 노랫말이 하나도 생각나지 않았어요. 머릿속을 지우개로 빡빡 지운 것 같아요. 눈가리개를 한 것처럼 눈앞이 캄캄했어요. 뭐였지? 어떻게 하면 좋아? 민지가 노래를 하지 않자 반주가 멈췄어요. 푹 고개 숙인 민지의 눈에서 눈물방울이 뚝뚝 떨어졌어요. 강당 안은 민지가 훌쩍거리는 소리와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어요. 선생님이 민지를 데리고 내려갔어요. 괜찮아, 민지야?
선생님이 토닥토닥 민지를 달래주었어요. 엄마가 무대 뒤로 달려왔어요. 으아, 엄마! 민지는 와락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지요. 어느새 친구들의 순서가 모두 끝났어요. 이제 무대 뒤에는 민지만 남았지요. 민지야, 한 번 더 해볼래? 이번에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래, 연습할 때처럼 하면 돼. 엄마도 응원했어요. 한참을 머뭇머뭇하던 민지는 살짝 고개를 끄덕였지요. 민지는 주춤주춤 무대로 나갔어요. 와르르 박수가 쏟아졌어요. 하지만 피아노 반주가 시작되자마자 또다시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어떡해. 한 글자도 생각이 안 나. 민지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했어요. 그때 무대 앞에서 엄마가 손짓했어요. 민지와 눈이 마주친 엄마는 두 귀를 쭉쭉 잡아당겼어요. 귀? 민지는 고개를 갸웃거리다가 알아챘어요. 아, 맞다! 귀여운 꼬마가! 민지의 입이 방긋 열렸어요. 민지는 손을 꼭 맞잡고 눈을 감았어요. 작지만 귀여운 목소리로 끝까지 노래를 잘 불렀어요. 민지의 노래가 끝나자 사람들이 힘차게 박수를 쳐주었어요. 민지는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어요. 내가 인기상을 탔어. 다음에는 더 자신 있게 불러야지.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내가 해낼 수 있다고 믿는 마음을 자신감이라고 해요. 무슨 일이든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면 더 잘해낼 수 있답니다. 모두 다 주세요. 먼 옛날 어느 작은 왕국에 라나 공주가 살았어요. 볼이 발그레하고 웃을 때 가지런한 이가 드러나는 귀여운 공주였지요. 하지만 라나 공주는 자기 모습에 만족하지 않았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을 푹푹 쉬었지요. 눈이 조금만 더 컸더라면. 라나 공주는 세상에서 제일 예쁜 공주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 <coughs> 그래서 라나 공주는 몸을 치장하는 데 욕심을 부렸어요. 공주가 사들인 옷과 구두는 방을 꽉꽉 채우고도 넘쳤어요. 화장을 덕지덕지 해대는 바람에 공주의 얼굴은 마치 어릿광대 같았지요.
그러던 어느 날 라나 공주는 이웃나라 무도회에 초대를 받았어요. 공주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짝사랑하는 토토 왕자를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최고로 예쁘게 꾸며야지. 공주는 서둘러 박물장수들을 불러들였어요. 첫 번째 박물장수는 하늘하늘한 드레스를 잔뜩 가져왔어요. 와, 내가 좋아하는 분홍색 드레스야. 이건 리본도 달려있네. 드레스들을 모두, 드레스들은 모두 멋져 보였어요. 결국 라나 공주는 모두 다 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어요. 두 번째 박물장수는 알록달록한 구두를 줄줄이 늘어놓았어요. 어머나, 이건 비단으로 만들었네? 이건 무지개색이야. 이번에도 라나 공주는 모두 탐이 났어요. 결국 모두 다 주세요! 라고 말해버렸죠. 세 번째 박물장수는 장신구를 가져왔어요. 상자를 열자 반짝이는 보석이 우르르 쏟아졌지요. 목걸이며 반지를 있는 대로 다 걸치자 온몸이 눈부시게 빛났어요. 모두 다 주세요. 마지막 박물장수는 유리병에 담긴 향수와 화장품을 방안 가득 늘어놓았어요. 공주님, 이 향기를 맡으면 누구라도 공주님과 사랑에 빠질 거예요. 정말이에요? 공주는 또 욕심이 났어요. 모두 다 주세요. 드디어 무도회 날이 되었어요. 라나 공주는 새벽부터 일어나 준비를 했지요. 우선 드레스를 입어보았어요. 하지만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뻐서 도무지 고를 수가 없었답니다. 안 되겠어. 모두 다 입을래. 공주는 드레스를 세 벌이나 겹쳐 입고 왕관도 세 개나 겹쳐 썼어요. 라나 공주가 무도회장으로 들어섰어요. 그런데 모두들 수군대요. 어, 옷차림이 왜 저래? 아유, 향수 때문에 머리가 지끈거려. 토토 왕자도 라나 공주를 보고는 놀라서 입이 떡 벌리고 말았어요. 라나 공주의 귀에도 수군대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공주는 창피해서 주춤주춤 뒷걸음질을 쳤어요. 그러다가 그만 드레스 자락을 밟아 꽈당 넘어지고 말았답니다. 에구구, 저걸 어째? 모두들 혀를 찼어요.
라나 공주는 허둥지둥 무도회장을 빠져나왔어요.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려 화장이 얼룩졌어요. 라나 공주는 화장을 지우고 겹겹이 입었던 드레스와 굽 높은 구두를 벗어 던졌어요. 던졌지요. 라나 공주는 정원으로 나왔어요. 모두 다 엉망이 되어버렸어. 눈물이 또르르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그때 누군가가 다가왔어요. 공주님, 왜 울고 계신가요? 라나 공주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어요. 세상에, 눈앞에 토토 왕자가 서 있었어요. 아름다운 공주님, 저와 함께 춤을 추시겠어요? 아름답다고요? 제가요? 네, 라나 공주님. 공주, 공주님은 꾸미지 않은 모습이 제일 아름다워요. 라나 공주는 깨달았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것이라도 너무 욕심을 부리면 빛을 잃는다는 것을요. 그날 밤 라나 공주는 행복하게 춤을 추었어요. 공주님께 드릴 선물입니다. 어머, 너무 많아요. 한 벌이면 충분해요. 무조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세상에는 먹고 싶은 것, 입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게 참 많아요. 하지만 무조건 욕심을 부리다가는 탈이 나기도 한답니다. 게으름쟁이 로로의 하루. 세상에서 가장 게으른 아이를 알고 있나요? 바로 로로예요. 얼마나 움직이기 싫어하는지 몸을 한번 뒤집는데도 한참이 걸린답니다. 로로가 바닥을 꿈틀꿈틀 기어가요. 동생 보보가 그 모습을 보았죠. 형아, 여기서 뭐해? 응, 씻으려고. 아하, 로로가 세수하러 가는 길이군요. 로로가 화장실 거울 앞에 섰어요. 왼쪽 눈에 눈곱 하나, 입가에 침자국이 보이네요. 검지에 물을 살짝 묻혀 찍찍. 세수가 끝났어요.
로로야, 밥 먹자. 식사 시간에도 로로는 나타나지 않아요. 밥을 먹으면 양치를 해야 하니까요. 사실은 똥 누는 것도 귀찮죠. 이 녀석을 그냥! 로로가 엄마 손에 질질 끌려와요. 엄마는 로로의 입속에 밥을 한가득 밀어넣어요. 밥을 먹고 난 로로가 소파에 앉았어요. 그런데 몸이 베베 꼬이는 걸 보니 오줌이 마려운 모양이에요. 화장실에 가는 게 귀찮은 로로는 이런 상상을 하고 있겠죠? 형아, 나가서 놀자. 보보가 로로를 졸라요. 로로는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어요. 싫다는 말도 하기 귀찮은가 봐요. 하지만 얼마 버티지 못하고 엄마와 보보에게 질질 끌려 나와요. 보보가 신나게 미끄럼틀을 타요. 로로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놀이기구 위에 있어요. 저런, 몹시 어지러워 보이네요. 하지만 내려오는 게 귀찮으니 꾹 참을 수밖에요. 에휴, 정말 힘든 하루였어. 집에 돌아온 로로가 침대에 누웠어요. 그때 굼벵이 한 마리가 창틀에서 꼼지락꼼지락, 대굴대굴, 꿈틀꿈틀. 너는 참 좋겠다. 로로가 굼벵이에게 말했어요. 로로와 굼벵이의 눈이 딱 마주쳤어요. 그 순간 로로의 몸이 침대 아래로 쑥 빨려 들어가요. 여기가 어디일까요? 온통 깜깜하고 축축해요. 보이는 건 굼벵이들 뿐이에요. 게으른 로로는 이곳이 마음에 쏙 드나 봐요. 어느새 굼벵이들 틈에서 빈둥거리고 있어요. 몸도 조금 동글동글해진 것 같아요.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주위가 조용해요. 로로는 고개를 움직여 보았어요. 그런데 고개가 빳빳하게 굳어 돌아가지 않아요. 다른 굼벵이들도 로로처럼 꼼짝을 안 해요. 단단한 껍질에 쌓인 채 웅크리고 있어요. 이대로 영영 굳어버리면 어떡하지? 로로는 슬슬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엄마랑 보보가 보고 싶었어요. 내가 왜 굼벵이를 부러워했을까? 로로는 옴짝달싹 할 수 없었어요. 로로의 눈에서 눈물이 뚝뚝 흘러요. 몸을 움직이고 싶어. 마구 달리고 싶어. 여기에서 나갈 수만 있다면. 로로는 힘껏 발버둥 쳤어요. 아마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많이 최선을 다해 움직인 걸 거예요.
다시 돌아갈 거야! 로로가 힘차게 발을 뻗은 순, 그 순간 빠직! 로로를 둘러싼 단단한 껍질이 부서졌어요. 환한 빛이 새어 들어와요. 로로야, 그새 또 잤어? 얼른 일어나. 저녁 먹자. 로로는 두 눈을 번쩍 떴어요. 굼벵이들은 온데간데 없고 익숙한 방안이 보여요. 엄마! 세상에서 가장 게으른 아이 로로는 벌떡 일어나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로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마 굼벵이를 또 부러워하지는 않겠죠. 엄마, 일어나세요! 보보야, 일어나! 하루하루를 계획하며 알차게 보내요. 해야 할 일을 자꾸 미루면 점점 하기가 힘들어져요. 내가 해야 할, 내가 해야 할 일은 부지런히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어 보아요. 기차역으로 간 포포. 나는 친친 선생님이야. 멋진 궁전에 살면서 귀여운 포포 왕자님을 가르치고 있지. 왕자님이 피아노를 배울 시간이야. 자, 따라해 보세요. 도레미파솔. 네, 선생님. 도, 레, 미, 아야, 손가락이 아파요. 건반에 머리를 콩. 왕자님은 오늘도 포기했어. 운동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야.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자마자 이렇게 소리쳤지. 으악, 넘어질 것 같아요. 안 탈래요, 안 타. 왕자님은 십 초 만에 포기했어. 왕자님이 가장 싫어하는 건 수학 시간이지. 일 더하기 일은 알겠는데 일 더하기 이는 절대 모르겠대. 왕자님, 일 더하기 이는 삼이에요. 알겠죠? 아, 음, 몰라요, 몰라. 그러고는 눈꺼풀이 스르르르. 아이고, 이를 어쩐담. 휴, 더는 왕자님을 가르칠 자신이 없어. 나도 왕자님을 포기할래. 포포 왕자님, 저는 떠납니다. 부디 좋은 선생님 만나세요. 친친 올림.
모두가 잠든 새벽 나는 편지 한 장을 남겨둔 채 쓸쓸히 궁전을 떠났단다. 나는 터덜터덜 기차역으로 향했어. 벤치에 우두커니 앉아 기다, 기차를 기다렸지. 그런데 옆에서 꼼지락꼼지락. 어이쿠, 가방이 꿈틀거려. 선생님, 어디 가세요? 저도 따라갈래요. 왕자님이 가방에서 얼굴을 쏙 내밀었어. 제발 왕자님, 이러면 안 돼요. 바로 그때 칙칙폭폭 기차가 큰 소리를 내며 다가왔어. 왕자님의 눈이 동그래지고 입이 떡 벌어졌지. 선생님, 저게 뭐예요? 기차랍니다. 우리를 먼 곳까지 태워주지요. 기차라고요? 정말 멋져요. 왕자님은 인형처럼 서서 저녁이 다 되도록 기차가 오가는 걸 지켜보았어. 나는 속이 바짝바짝 타들어갔지. 왕자님, 다들 걱정하실 테니 어서 돌아가요. 한 대만 더 보고요. 한 대만요. 저렇게 좋아하니 어쩌겠어. 내가 기다려야지. 나는 왕자님을 끌고 궁전으로 돌아왔어. 다음날 왕자님은 아침부터 기차역에 다시 가겠다고 졸라댔어. 기차 타볼래요. 기차 태워주세요. 네, 네. 하지만 딱 한 번, 한 번만이에요. 우당탕 기차에 올라탄 왕자님은 기차 구석구석을 헤집고 다녔어. 결국 온종일 기차를 타고 뱅글뱅글 돌았지. 그 다음 날에는 놀이공원에 가자고 졸라댔어. 기차처럼 생긴 놀이기구를 타겠대. 왕자님, 사람이 많아서 한 시간은 줄을 서야 해요. 괜찮아요, 선생님. 기다릴 수 있어요. 왕자님은 한 번도 칭얼대지 않고 순서를 기다렸어. 이렇게 의젓한 모습은 처음인걸. 그래, 그거야. 기차를 이용해서 수업을 하면 왕자님이 참 좋아할 거야. 왕자님, 기차 노래를 피아노로 쳐볼까요? 우와, 정말요? 어서 연습해요, 어서요! 도부터 솔까지 단숨에 또박또박. 성공이야, 성공. 인라인 스케이트에는 기차 그림을 그렸지. 선생님, 내가 기차가 되었어요. 왕자님은 넘어지면 일어나고 또 넘어지면 일어났어. 그러더니 어느새 쌩쌩 달리네. 수학 시간은 어땠냐고? 나는 장난감 기차 열 개를 준비했어.
왕자님, 기차가 한 대 있어요. 여기에 두 대가 더 오면 몇 대가 되나요? 그야 세 대지요. 너무 쉬운걸요? 왕자님이 일 더하기 이를 알게 되다니 꿈만 같아. 선생님, 벌써 다섯 문제나 풀었어요. 오, 왕자님 정말 잘하셨어요. 쉬운 것부터 하나씩 풀어가면 어려운 것도 금세 풀 수 있답니다. 나는 왕자님께 기차 스티커를 주었단다. 얼마 뒤 우리는 기차 여행에 나섰어. 걸핏하면 포기하던 왕자님이 뭐든 끈기 있게 해내는 모습을 보고 왕비님께서 특별히 선물을 주신 거야. 왕자님은 세상에 있는 모든 기차를 만나보고 싶대. 어때? 정말 즐거운 여행이 되겠지? 선생님, 저게 뭐예요? 정말 멋져요. 네, 비행기랍니다. 한 번만 더 해보아요. 처음 시작하는 일은 무엇이든 힘이 들어요. 하지만 끈기 있게 한 번만 더 해보고 더 해보면 쉽고 재미있어지는 것도 많답니다.